네. 음, 화물종사 점 하셨다고 하셨고 일 점 오 톤. 퇴사는 언제 예정이세요?
퇴사요? 한 오월 말 생각하고 있어요.
오월 말이요?
예.
네. 그래서 일단은 이제 퇴사하시는 동안 이제 제가 계속 일자리 계속 알아보면서 이제 뭐 양주의 쿠팡이던 아니면은 뭐 편의점이던 식자재든, 그러니까 식자재를 예를 들어서 경기 광주에 있는데 양주에 가까운 곳으로 코스를 짜가지고 코스가 나왔으면 그 거기서 퇴근을 바로 하면 되고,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, 이제 알아보긴 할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사장님이 어떤 거를 이제 위주로 볼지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.
음,
그러니까 뭐 일단 쿠팡, 편의점, 식자재 이렇게 먼저 고민하고, 근데 보통 이렇게 두 개 묶어서 봐요. 그러니까 쿠팡 할지 편의점 식자재 할지 아니면 오 톤 십일 톤 할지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나눠요.
음,
네. 그리고 이제 음, 상온 같은 경우는 맥주, 맥주, 과자, 라면 이런 것들 있잖아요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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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나무젓가락, 이제 그 냉장고에 안 들어가는 것들, 네, 이런 것들을 많이 옮기고요. 저온 같은 경우는 도시락이나 삼각김밥, 네, 이제 아니면은 뭐 유제품, 뭐 막걸리 이런 것들을 옮겨요.
음, 음,
그래서 두 개를 비교하면은 얘가 얘는 무게가 조금 있는 편이고 얘는 무게가 그래도 덜 무거운 편이에요.
음,
음. 그래서 급여 같은 경우는 이제 얘는 삼백육십, 그 다음에 얘는 삼백팔십이에요.
음,
이제 일 회전이라고 해요. 일 회전 기준 음, 삼백육십, 삼백팔십.
음,
식자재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더 그 무게가 얘네들보다 조금 더 나가긴 해요.
예, 예,
그 대신 내가 막 이거를 계속 들고 옮겨 다니는 건 아니고 그냥 카트에 내려서 끌고 가가지고 이제 얘는 냉장고에 그 상하지 상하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냉동 고기 같은 것들은 이제 또 가져다 놓으면 또 녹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냉장고까지 넣어주는 역할을 이제 이런 그런 것까지 해요.
예, 예,
그 대신 얘는 급여가 단가가 세요. 사백팔십에서 얘는 물량에 따라서 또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추가적인 수입이 늘어나고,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 오백 정도 하거나 나머지들은 이제 뭐 지원이나 이런 걸 다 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얘도 차량은 이 점 오 톤, 그리고 얘는 이제 그 그냥 내장 딱 뭐, 그리고 얘는 투냉, 네, 냉동 두 개 달린 거, 네, 냉동 냉장 이렇게 해가지고 투냉을 이제 달아야 돼요.
네,
식자재도 마찬가지로.
음,
그래서 만약에 차를 구매하실 때 얘가 이 점 오 톤은 얘 상온보다는 이쪽 그 식자재 조금 더 그 가격이 좀 더 있어요.
음.
그래서 초기 비용을 얼마나 잡냐에 따라서 또 다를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혹시 뭐 그 초기 비용 같은 거는 이제 어느 정도 퇴사하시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잡고 계세요?
한 이, 삼천?
이, 삼천?
음.
음, 이, 삼천. 차량 가격 정도 생각하시는 건지 아니면 그냥 총 합해서 이, 삼천 잡고 계신 거예요?
차량 가격 말고 또 뭐가 들어가요?
어, 이렇게 이따 그럼 설명드릴게요, 이것도.
음, 음.
그리고 뭐 보험료나 아니면은 뭐 네, 그런 것들 추가적으로 처음에 나가는 초기 비용들 있잖아요.
아, 그런, 그런, 아, 예, 음,
그런 것들은 이제 쿠팡보다는 얘네들이 조금 더 있어요.
예.
어, 어, 또 혹시 뭐 따로 뭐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을까요?
뭐 이런 급여가, 이거는 순수익이 아닌 거잖아요.
그쵸.
그죠? 이- 여기서 이제 자기 기름값도 뭐 빠지고, 뭐, 뭐, 제, 재바 비용 뭐 이런,
음, 그런 거 이제 기름값 같은 경우는 네, 이제 얘는 완제라고 해요.
음,
완제. 그 월급 이제 월급이 삼백육십, 삼백팔십, 사백팔십 이렇게 되는데 이제 완제가 유류비도 나오고 그 다음에 부가세도 나오고 그 다음에 톨비도 나와요. 여기서 이제 빠져나가는 거는 월급을 받으면은 보험료. 내가 이거는 이제 내가 개인적으로 나가는 거잖아요. 보험료 같은 경우 뭐 종합보험, 뭐 책임보험, 뭐 이런 거나 아니면은 그쵸, 고용산재 이런 거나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나오는 건 지입료.
자동차 관련된 보험, 예,
지입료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그 영업용 넘버를 달면은 이제 저희한테 내는 비용, 이제 영업용 이제 그 월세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음, 음,
월마다 나가는 비용. 그리고 이제 그, 네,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제 상온 같은 경우는 상온 같은 경우는 이제 일하는 시간이 뭐 오전 열한 시 반, 이거는 이제 이런 일하는 시간이나 이런 거는 코스나 센터라고 해요. 저희가 여기 일하는 가는 곳을 이제 센터라고 해서 거기서 상차하고 이제 배송하고 나가는 곳을 이제 센터라고 하는데, 센터에서 열한 시 반에 이제 보통 첫 타임이 시작돼요. 근데 이게 이것도 센터마다 이제 그 시간대가 달라요. 이제 상차를 하시고 그 다음에 배송하고 이제 그 딱 이제 그 첫 집부터 마지막까지 집까지 이제 배송 끝나는 시간이 거의 뭐 한 세 시 정도면 끝나요.
예,
얘는 시간이 그러면은 뭐 한 세 시간, 뭐 네 시간에서 네 시간 반 정도 되겠죠?
예,
시간 반. 그리고 이제 업체마다 또 이제 그런 게 있어요. 다른 뭐 업체나 가면은 이제 이중지입료라고 해요.
예,
그런 데는 이중지입료라고 해서 어떻게 받냐면은 우리는 넘버가 없기 때문에 다른 데서 빌려서 온다 해서 관리비 형식상 받아요. 지입료 따로 나오고. 그러면은 얘도 한 달에 뭐 십 얼마, 뭐 십 얼마, 뭐 십, 뭐 오, 육만 원 뭐 이렇게 나가, 나가기도 하고, 아니면은 우리는 이중지입료 안 받는다. 하지만 우린 총 운송료에서 뗀다. 그럼 내가 한 번, 두 번 뛰면은 아까 삼백, 뭐 삼백육십이라고 하면은 이거 이십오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
예.
근데 이십오만 원이 두 번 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총 이 회전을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훨씬 더 많이 돈이 나가는 거죠.
음. 이제 근데 저희는 이제 따로 그런 게 아니고 딱 일 회전 기준에서 떼가니까 이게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긴 해요. 왜냐면 저희는 그 딱히 막 기사님들한테 뭔가 저희 그 계속 소통하고 지내기도 하고 그냥 기사님들한테 나쁜 그런 거 없이 저희가 대, 저희 대표님이 그냥 그런 거 다른 데서 총 운송료 이제 받기 시작했다. 근데 우리는 그런 거 받지 말자. 왜냐면 저희는 기사님, 기사님이랑 계속 상생 관계고 어쨌든 기사님들을 위해서 좀 하려고 하는 게 있으니까. 그래서 다른 데도 뭐 관리비 형식 이런 것도 없고, 근데 이런 거는 이제 그 들으러 가시면은 그 구분을 못 하세요. 다른 데보다 더 싸게 받는다고 해도 되는데, 그런 같은 경우는 이중지입료가 나올 수도 있고, 어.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한 뭐 십육만 원씩 뭐 이렇게 계속 나가요. 그러면은 내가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하면은 점점 쌓이다 보면은 훨씬 더 많이 그냥 가져가는 거죠. 회사에. 보험료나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개인적으로 나가는 거니까 이거는 회사와는 관련이 없는 그냥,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내는 건데, 이제 회사한테 얼마나 내냐에 따라서 이제 내가 계속 이거를 그 내지 않아도 될 돈들을 계속 빠져나가는 게 그게 중요한 거죠. 그냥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, 이거 자체가 그냥 내가 월급 한 칠백만 원, 팔백만 원 받는데 이거를 이게 그냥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 더 내지 라고 하는데 이거를 계속 또 계속 계속 내니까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굳이 내 손에, 내 손이니까 십, 거의 십, 뭐 십오만 원 해도 일 년 지나면은 그래도 돈이 꽤 되잖아요.
음.
네, 그런 차이죠.